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코박토큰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코박은 디지털 자산 투자 정보와 시세 조회 등을 서비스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으로 블록체인 지갑과 커뮤니티가 결합된 것이 특징인 프로젝트입니다. 코박 토큰은 사용자가 코박 서비스에 기여한 만큼 받게 되며 서비스 내에서 다양한 결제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코박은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커뮤니티와 지갑이 융합된 플랫폼입니다. 코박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거래소에서 거래 지원되고 있는 디지털 자산들에 대한 실시간 투자 정보 및 시세 조회 등이 가능합니다. 향후 코박 플랫폼을 더욱 발전시켜 코박 토큰의 사용처를 늘려나갈 전망입니다. 현재 코박 토큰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코박토큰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